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안녕하세요. 스시니와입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변재준의 건강정보. 코너스톤 클리닉 변재준 박사가 전해드리는 변재준의 건강정보 시간입니다. 변재준 박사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셨습니까?
네, 어떤 주제로 얘기할까요?
오늘은 파킨슨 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파킨슨 병이요.
네, 잘 알려져 있죠?
네, 많이 알려져 있죠.
예.
권투 선수 모하메드 알리, 디스코 영화 배우도 누가 있었는데요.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마이클 복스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무하마드 알리가 성화에 불 붙였던 사람이거든요. 올림픽 권투 선수였잖아요.
예, 그렇죠. 막 떨고 그러는.
예, 근데 성화에 불 붙일 때 보면 아주 그 사람이 이렇게 손이 동작이 느리고 손이 떨리고 그러면서 이제 가서 성화에 불을 붙였거든요.
<laughs> 예.
예, 그다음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영화 배우 Back to the Future라는 영화죠. 예, 마이클 폭스도 파킨슨병이 있었던 걸로 알려져 있고요.
네. 팬이 참 많았었는데.
예, 그다음에 이제 모택동도 파킨슨병이 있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그다음에 다 퍼블릭에 알려진 얘기입니다. <laughs> 그다음에 이제 이미 돌아가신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도 파킨슨병이 있어서 이렇게 연설하고 미사 보실 때 이제 떨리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죠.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이렇게 흔한 병이라고 할 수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한 연령이 많을수록 이제 흔해지는 병인데요. 65세 이상의 노인의 100명 중에 1명 정도가 파킨슨 병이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네.
80세 이상이 되면 100명 중에 3명은 파킨슨 병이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죠.
아하.
예.
아.
이 파킨슨 병은 이미 1800년대에 알려진 병입니다.
네.
영국 의사 제임스 파킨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제임스 파킨슨이 맨 처음에 이 병에 대해서 기술했다, description 했다.
네.
그래서 이제 파킨슨 병이라고 이름이 붙여졌고요.
예.
그 다음에 치매는 잘 아실 거예요. 치매라고 알려진 알츠하이머 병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알츠하이머 병과 그 다음에 파킨슨 병, 이 두 가지가 노인한테 발생하는 가장 흔한 신경성 퇴행성 질환이다. 뇌가 자꾸 노화되면서 생기는 그 두 가지 가장 흔한 병이 파킨슨 병과 그 알츠하이머 치매, 이렇게 두 가지가 알려져 있죠.
네. 아, 예. 그렇군요. 나이 들면 이제 이렇게 걸리기 쉬운 병이군요.
예. 예.
자, 그럼 뭐 구체적으로 파킨슨 병이 어떤 병인지 좀 소개해 주세요.
파킨슨병 쉽게 말씀드리면은 신경세포가 노화가 돼가지고요. 자꾸 노화돼서 없어져가는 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예.
근데 뇌 어떤 부분에서 그 노화가 진행되느냐면요. 뇌 바로 아주 가운데, 아주 가운데 위치한 부분에 흑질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 현미경으로 보면 좀 까맣게 보인다 그래서 흑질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였는데, 그 부분의 세포가 그냥 노화돼서 죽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 거기서 도파민이라는 신경물질이 나와야 되는데, 도파민, 나중에 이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기회 있겠습니다만은 도파민이라는 신경물질이 못 나오게 되고요.
네.
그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파킨슨병에서 보이는 각종 증상들이 이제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그렇군요.
네.
아무래도 좀 뭐 손 떨고 이러는 것이 증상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 성화대에 이렇게 올라가던 그 알리의 모습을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금방 알 수 있죠.
네.
예, 그 동작이 매우 느렸고, 그 다음에 이 손이 심하게 떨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자세가 이렇게 구부정했죠. 그리고 계단을 아주 천천히밖에 올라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네.
예, 그래서 파킨슨병의 3대 증상 그러면은 첫째는 몸이 떨린다.
네.
둘째는 근육이 굳어진다. 셋째는 움직임이 느려진다. 이 세 가지 증상을 파킨슨병의 3대 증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참 무하마드 알리 그 한창 전성기 때는 정말 나비처럼 날아가서 벌처럼 쏜다.
예, 그랬죠.
그런 사람이 나중에 몸이 떨리고 근육이 굳어지고 움직임이 느려지는 걸 보면서 참 알 수가 없어요, 우리 인생이라는 게.
예. 예, 그렇지만 그 올림픽 성화를 보면서 또 사람들이 그 역경을 극복한 또 위대한 사람이다 또 이렇게 또 평을 하기도 했었죠.
네. 네. 그렇죠. 장애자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이 파킨슨 병에 보여지는 뭐 대표적인 증상 같은 게 있으면 더 좀 소개해 주세요.
예. 몇 가지 좀 이제 구분을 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요.
네.
첫째는 떨림증입니다. 이렇게 이제 손이 떨리는 건데요. 병의 초기에 나타나는 이제 가장 처음 나타나는 증상이고요.
근데 이 떨림증의 특징이요, 가만히 있을 때 더 많이 떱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움직임, 동작을 하려고 하면은 조금 감소하는 경향이 있고요.
네.
가장 특징적인 거는 손에서 나타나는데요. 그냥 손을 가만히 두고 있을 때도 이 손가락이, 엄지손가락과 index finger죠. 첫 번째 그 검지손가락이 이렇게 미세하게 떨리는 이런 모습을 보이죠.
네. 음. 아, 그렇군요.
예.
네. 또 뻣뻣하기도 하잖아요.
예, 근육이 뻣뻣해진다라는 게 이제 두 번째 증상인데요.
네.
이게 이제 뻣뻣해진 거를 본인이 잘 못 느낍니다. 못 느끼는데 이렇게 어떨 때 알 수가 있느냐면은 이렇게 팔을 이렇게 구부렸다가, 그러니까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이렇게 팔을 이렇게 펴려고 하면은 이게 부드럽게 펴지는 게 아니라 마치 이렇게 납 파이프가 펴지는 것처럼 뚝뚝뚝뚝뚝 이렇게 단계적으로, 예, 마치 그 Swiss Army, Swiss military 그 칼 있잖아요.
예. 네. 네.
접는 칼.
예, 예.
그 칼이 좀 뻑뻑하게 펴지는 것처럼, 예, 그런 느낌을 받는 이제 그런 그 강직, 근육이 이제 뻣뻣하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고요.
그죠. 그렇죠. 아하. 네.
예.
행동이 또 느려지는 증상도 있다고 그랬죠?
예, 그렇죠. 또 어려운 말 쓰는 사람은 서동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서동.
서동, 움직임이 느려진다, 서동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laughs> 유식한 척하네요.
<laughs> 예, 그다음에 이제 그 단추를 끼운다든지 글씨를 쓴다든지 이런 움직임들이 굉장히 이제 어둔해지죠, 느려지죠.
네.
그다음에 이게 손의 그 움직임만 늦어지는 게 아니라 눈이 깜빡거린다 이런 것도 이제 좀 덜 깜빡거려요. 늦어집니다.
네.
그래서 눈을 천천히 깜빡거리게 되고요. 얼굴의 표정이 변할 때도 천천히 변합니다.
네.
그다음에 음식을 삼킬 때도 천천히 삼키게 되고, 이렇게 걸어 다닐 때 팔의 움직임도 서서히 움직이고, 자세를 변경할 때도 갑자기 이렇게 확 못 바꾸고 서서히, 전반적으로 몸의 행동이 느려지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네. 자세도 이렇게 좀 구부정해진다고 그랬죠?
그렇죠. 구부정해지고요. 걷기 시작할 때 또는 걷는 도중 또는 걷다가 이렇게 방향을 바꿀 때 이럴 때 이렇게 땅에서 발이 빨리 떨어져야 되는데 이제 그러지를 못하고 자꾸 느려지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렇게 구부정하게 상체가 이제 앞으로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이제 자꾸 이렇게 종종거리는 그런 걸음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조금만 걸리게 되면 탁 넘어지고 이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네. 그렇군요. 네.
예.
아무래도 이제 이 파킨슨 병에 걸리면 좀 우울증 증세가 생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이 파킨슨병 환자의 절반 정도의 환자는 우울증이 같이 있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파킨슨병 환자의 3분의 1은 치매가 같이 동반이 됩니다.
네. 아이고.
예, 이게 이제 여러 가지 그 설명이 있는데요.
예. 네.
파킨슨병 환자가 왜 우울증이 있느냐?
이게 병에 걸려서 동작이 느려지고 불편하니까 그냥 이 병 때문에 자꾸 우울해질 수 있다.
그렇죠.
이런 이제 해석이 하나고요.
네. 신경 쓰이죠.
예, 그게 이제 가능성이고요. 또 하나 가능성은 이 파킨슨병이라는 게 뇌에 있는 신경들이 자꾸 나이가 들면서 죽는 병이라고 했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뇌의 신경이 죽으면서 그 사람의 감정의 변화가 온다.
네.
이런 이론도 있고요.
그렇군요.
예, 똑같은 이유로 이제 뇌의 신경이 죽으니까는 또 치매가 같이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울증, 치매, 파킨슨병 이 세 가지가 같이 있는 경우가 흔히 있죠.
치료하는 방법이 있는지요?
치료는 이제 사실은 파킨슨병이 직접 사인이 되는 그런 위험한 병은 아닙니다.
네.
일상생활을 굉장히 불편하게 이제 만든다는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 사실 완치는 불가능합니다. 완치는 불가능한데요.
음.
그렇지만은 여러 가지 증상을 조절할 수는 있어요.
네.
이렇게 이제 손이 떨린다 그러면 약을 써서 이 떨리는 증상을 조절할 수 있고요. 예, 이런 불편한 증상들을 좀 조절하게 되면 뭐 사회생활 하는데 큰 불편 없이 또 이렇게 사회생활에 복귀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파킨슨병은 완치는 불가능하지만은 생활을 불편하게 만드는 병인데 그 생활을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증상들은 약물 치료로 조절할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사실 고혈압이나 당뇨약 드시는 것처럼 이렇게 꾸준하게 약을 드셔서 증상을 조절하면 일상생활의 불편한 점을 많이 없앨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예.
오늘 파킨슨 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 말씀에 코너스톤 클리닉의 변재준 박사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방송 내용 더 확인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저희 Radio Hankook 홈페이지입니다. www.radiohankook.com으로 들어오셔서 변재준의 건강정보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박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